오.
생각하면서 총을 쏴서 전개합니다. 이건 말잖아요. <laughs>
자, 메탈슬러그, 국내 1위, 예, 아카시님을 초대를, 1위 아닌가요? 예.
1인은 아니에요.
아, 1위 아니에요? 아, 1위 하시는 분 영상을 보고 연습을 하신 거잖아요. 그죠? 알겠습니다.
내가 독학한 것도 있죠.
그쵸, 그쵸.
근데 원 같은 경우에는 독학을 해야 돼요. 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가지고.
아, 그 독학 하는 사람이었구나.
예.
하여튼, 자, 독학으로 마스터를 하신 아카시님입니다. 하여튼, 예. 자, 금색, 예.
운도
자, 요게 이제, 예, 굳이 다 안 잡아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한 두 개 던져주고,
하여튼, 첫 판까지.
돌려주고.
예, 자, 이거 one입니다. One. 자, one 초고수, 예, 아카시님을, 예, 초빙을 했습니다.
폭탄 정확하게 22개 던지면 1스테이지 보스가 깨집니다.
자, 21대, 아우, 근데, 여러분, 2초 걸렸어요, 2초.
정확하게.
예, 첫 판까지 2초 걸렸습니다. 야, 2초면은 이거 너무 짧은데, 이거는? <laughs> 이거 speedrun이에요, speedrun.
짧지만 2스테이지부터는 좀 길어질 거예요.
그쵸. 뭐, 첫 판이니까. 예, 그래도 2초는 너무 짧은데, 왕이, 그래도 보스인데. 좀 알겠습니다. 하여튼. 자.
그나마 이제 좀 쉬운 보스죠.
<laughs> 예. 예.
1스테이지 보스요.
자, 하여튼, 자, 2판입니다, 2판.
폐지하고 포탄 떨어지면 뒤지거든요.
그쵸.
점프하고.
자, 말씀을 좀만, 좀 크게 해주시면 안 될까요? 예, 목소리가.
예.
예.
이거는 일부러 저 플레이 샷건은 나중에 먹을 거예요.
예.
왜냐면 여기서는 애들이 잘 공격 안 하기 때문에
그쵸.
앞으로 간 다음에 여기서 이제 플레임 샷건 먹어도 될 거거든요.
어우.
방비평, 왜냐면 플레임 샷건을 먹어야 방비평이 잘 뒤지기 때문에 잘 죽는다고 해야 되나?
그냥, 예, 방패를 뚫고 나가네요. 예.
<laughs> 조심하고 여기다 빨리 쓰다가 포탄 두 개, 포탄을 터트려야 태그가 더 빨리 터지거든요.
그쵸.
그래서 포탄을 쓰는 겁니다. 별 이유는 없어요.
예. 이 slug라는 단어가 저기를 달팽이래요. 그러니까 메탈 슬러그 그러면은, 그러니까 움직이는 게 그 뭐 무슨 강철 달팽이 뭐 이런 뜻이라고 합니다. 예. 어떤 새로운 무기잖아요, 그게.
메탈 슬러그가 원래는 이게 정규군이라고 하죠. 마요크가 소속한 곳이 원래 정규군 거였는데 모대군이 뺏어갔어요. 원래는.
아하.
근데 이 암호가 되어 있어가지고 모대군이 못하는 거예요.
아, 활용을 못 하는구나. 뺏어가긴 했는데.
그래가지고 아까 one stage 때 태그가 버려져 있었잖아요. 그게 못 타가지고 아까 버린 거거든요, 애들이.
예, 예. 아.
근데 이제 정규군은 이제 암호를 아니까 그걸 해킹해서 이제 한 거죠.
아하, 그렇구나. 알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사이클 격퇴는 못하는데 우리는 탈 수 있다.
자.
자, 근데 저 할아버지는 뭔가요? 포로인가요?
네, 포입니다. 일단 대포 쏘면 무적이 풀리거든요. 그때 뒤에 넣어주시면 이제 버틸 수 있어요. 한 7발 정도?
자, 7발. 이게 다 계산이 돼 있어요. 막 하는 것 같지만은, 예, 저는 뭐 이런 게임 하면은 연사 키고 겁나게 조지는데, 예, 고수분들은 이게 몇 발 맞는지를 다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뭐 폭탄은 몇 발인지, 미사일은 몇 발인지, 예, 다 이걸 꿰뚫고 있어야지 speedrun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미리 다 죽여주고,
그쵸.
맵에 없으면 넘어가지거든요. 근데 지금 벌써 나와가지고, 이제 포탄, 인간 포탄 먹고, 원래는 쓰려고 보이는데, 혹시 모르니까 좀 두고 가볼게요.
예.
예, 혹시 억까당하면 안 되니까.
뭐 나중에 빠져나올 수 있잖아요. 맘대로. 예.
예.
자, 아, 메탈 슬러그 1은, 아, 캐릭을 못 고르나요? 아, 딱 하나인가요, 이거?
예, 이때는 스페로우가 아직 참여한 상태가 아니라서,
아하, 그렇구나. 근데 1 때부터 대박치지 않았나요, 그 게임이?
예. 예, 원이 인기가 많아서 이제 2, 3, 4가 나온 거죠.
그쵸, 그쵸. 근데 오늘 하실 게임이 이제 1하고 3인데, 예, 2를 건너뛴 이유가 있을까요?
예. 딱히 별 이유는 없고, 이게 파케가 게임이 느리다 보니까 2는 반응이 좀 느리면 잘 죽거든요.
네. 아, 게임이 뜨네.
그래서 2를 좀 건너뛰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혹시라도 나중에 뭐 2 준비가 되시면은, 예, 뭐 또 초대하면 되니까요.
예.
자,
점프, 탈진, 점프, 점프, 한 번 더 점프. 오케이.
예.
탈진.
어떠면 여러분 좀 괜찮나요?
원은 흩날리기가 안 되거든요.
이게 지금 메탈 슬러그 요청이 많았었는데, 예, 오늘 보여드립니다.
그래가지고, 공격 위키를 좀 천천히 눌러야 좀 흩날리게 되는데 잘 안 되거든요, 원이.
아무래도 이제 플랫폼에 따라서 좀 다를 수 있어요.
이거는
예, 뭐 이해합니다.
폭탄 다섯 맞추고 죽이고 앞에서 죽이고 기다린 다음에 미리 탄 다음에 점프 미리 하면 패턴 유도할 수 있거든요.
점프.
저 포병을 쏘면 이제 죽이면 됩니다. 이게 대점프. 일단 쓰고 보면 점프가 두 가지거든요. 서점프, 대점프.
대점프.
예, 폭탄 쓰고 여기 에너지가 줄 때가 있고 안 줄 때가 있는데 안 떴네요. 그래도 상관없습니다. 여기서 보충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에너지. 자, 새도 먹고 그러네요. 자, 눈사람. 자, 스노우맨 나왔습니다. <laughs> 자, 예. 예.
여기가 좀 억까가 갈 수 있겠네. 잘 떴으면 좋겠네, 패턴이.
자, 보스인가요? 중간 보스인가요? 예.
네, 존나 떴습니다. 얘는 칼캔슬 잡을 건데 도망가 버렸네.
네. 자,
이러면 좀 위험한데.
괜찮아요. 이제 부담 갖지 말고 천천히 하세요. 예, 어차피 영상 박제될 거니까. 예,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 자, 이 영상 유튜브에 영원히 고정이 될 거기 때문에, 예, 편히 하셔도 돼요. 어우, 시뻘거렸네. 자, 예. 어우, 나이스.
오케이.
이게 된 거잖아요?
맞아요.
그죠?
좀 위험했는데 괜찮았습니다.
예, 어때, 괜찮았나요?
이거는 탱크를 미리 좀 죽이고 가야 좀 쉽게 갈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보시는 분들?
저 위에는 포병이 delay 없이 던지기 때문에 이렇게 탱크를 미리 안 부수면 좀 지나가기 어려워요.
아, 가까이서.
그래서 미리 부수고 간 거고, 네, 샷건 먹으면서 위에 포탄 오! 죽을 뻔했습니다. 2.
야, 셉니다. 예. 뭐 샷건 같은 건가 보네요.
됐다.
예.
예, 잠깐. 앉아있으면 포탄 안 맞기 때문에 안전하고. 여기는 운빨 요소인데, 모데곤이 튀어나올 수도 있고 안 튀어나올 수 있거든요. 모데곤이 과연?
예. 메탈 슬러그 저런 플레이 처음이에요.
안 튀어나옵니다.
야, 이게 그죠? 여러분들 이 정도 급의 그 선수 고수분들 이게 흔치가 않아요. 메탈 슬러그.
그리고
예. 저는 솔직히 요거 할 때 한 30코인 가지고 뭐 깨본 적은 있는데 <laughs> 계속 죽더라고 이게.
바로
나중에 총알을 못 빼가지고 다, 예, 맞습니다. 카발로 다져진 게임 실력이라고 생각을 하는데도 안 되더라고. 이건 좀 다르더라고.
이건 맞아도 돼요. 탱크만 안 터지면 되기 때문에 일부러 좀 길게 싸면서 가겠어요. 가면 뒤에 탱크 한 마리, 위에 탱크 한 마리 나오는데 밑에 거부터 제거하고 앉아있으면 안 맞고, 예, 그렇습니다.
어디야?
저기 뒤에 있어요, 탱크가.
아, 뒤에 있구나.
예. 이러면 이번 보스는 포탄을 28번 맞춰야 되는데 저 앞에 있는 저 미사일 포대가 대신 맞아주거든요. 그래서 좀 더 여유분을 들고 온 거예요.
28발.
이 앞에. 저 앞에 있는 게 좀 몇 개 맞아주기 때문에 맞았으면 포탄 다 던지면 터집니다. 지금 3 보스는.
야, 3발 남겨놓고 끝났네요. 자, 여러분들 지금 2판 보스.
정확하게 26번 맞춰야 되는데 저 앞에 있는 포탑 때문에 더 들고 왔거든요.
아, 포탑이 대신 맞아줘가지고.
예, 그것도 좀 딜러스 했는데 다행히 좀 많이 맞았네요, 앞에 게.
자, 하여튼.
본진이.
자, 여러분 지금 몇 분 안 지났는데 벌써 <laughs> 3판 깼어요, 3판. 예, 순삭입니다. 예, 이제 4판이에요.
시리즈를 시작하기 전에 Easter egg 먼저 보여드릴게요.
예, 예.
일단 시작하자마자 앞에 있는 저걸 부숴줘요. 저거 전진기지라고 하죠.
예, 부숴주고.
지금 계속 적군이 나올 거거든요.
예.
위에 있는 시간이 52초가 되면 Easter egg가 나오거든요.
아, 있어요. 이거, 뭔지 되게 궁금합니다. 말하지 마세요, 여러분 아시는 분들.
예.
자, 하여튼 스포일러 안 됩니다. 저는 몰라요, 이거. 오케이, 뭐가 나오나요?
일단 51초 될 때까지 좀 기다릴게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천천히 하세요. 예, 그 뭐 사람들이 흔히 보기 어려운 게 있으면은 요때 다 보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틀었어. 불이 없어가지고.
예, 이건 speedrun이 아니니까, 요 방송은.
예, 이제 나옵니다. 이러면 이제 모델, 예, 나오죠?
뭐야.
이러면 포탄하고 애니멀 시그널 먹을 수 있어요.
이야.
근데 별로 중요한 Easter egg는 아닌데 초보자분들은 일단 중요하니까.
그치, 무기 얻으면 좋죠, 뭐, 초반에. 아, 요런 또,
저 위에 슬러그가 있는데 굳이 탈 필요는 없어요.
아무튼 또 요런 요소가 있네요. 예. 처음 보신 분들 좋아요 누르세요, 이거 솔직히.
자, 밀어갑시다.
나 이거 메탈 슬러그 하면서 몰랐다 아시는 분들. 예, 좋아요 누르세요.
오, 오,
죽는 거 아니죠.
오, 괜찮아요. 안 죽었어요. 포탄 2개. 천천히 갑시다, 천천히. 오케이. 여기서 이제 빨리 갈 거예요.
자, 빨리 스피드 갑니다, 이거. 예. 일일이 다 안 잡아도 돼요.
피하기보다는 안 잡는 게 좀 더 빠르기도 하고 안전하기도 해요.
안 잡아도 돼요. 자.
잡으면 좀 위험하기 때문에. 이건 바로 타자마자 자폭하고. 좋아요. 포탄, 샷건 줍니다.
야,
샷건 치면서 가면 죽을 일이 없어요.
자, 여러분들, 이게 되게 쉽게 하시는 것 같지만은 여러분들이 요 난이도를 해보시면은 어느새 죽어 있다니까.
자, 이제 4스테이지 보스.
<laughs>
참고로 보스입니다. 답병 아니에요.
예.
자, 이제 보스 끝났습니다.
끝났어요, 이게?
예.
야, 뭐, 너무 쉽게
답병처럼 보이지만, 네, 보스입니다.
아니, 이게 무슨 보스가 뭐 이렇게 쉬워.
놀랍게도.
나도 하겠는데, 이거? 예, 아닌가요? <laughs> 하여튼.
이것도 연습 좀 해야 될 거예요, 근데.
자, 여러분, 네 판 끝났어요. 야, 이거.
뭐 스테이지인데, 여기가 좀 억가가 좀 심한데, 안 당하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긴장하지 마시고, 예, 평소 하던 대로 하시면 돼요.
호강이 숨어서 기다리고. 호강, 오케이.
이거 뭐 못한다고 뭐라고 할 사람 아무도 없으니까요.
호강기가 있으면, 이게 금방 나오는데, 얘네들만 있으니까.
예, 편하게 하시면 돼요. 대신 뭐 잘 못하면은 방송 처음부터 다시 하긴 해야 되는데, 아니 뭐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이렇게 편하게, 편하게.
이것도 안전하게 죽이고, 오케이. 이것만. 앞에 차 제거하고, 오케이. 됐어요. 안 부서지는 건 상관없어요. 천천히 앞에 있는 저 기기 같은 거 부수고,
자, 지금 뭐 전진 속도가 좀 많이 느려.
이게 부수면 이제 에너지하고 이런 거 주거든요.
오.
그래가지고 먹고 가는 겁니다. 이건 흩날리에서 잡으려고 하면 잘 안 잡아집니다. 오케이.
아, 저게 대각선이 좀 힘들구나, 이게.
잡았습니다. 저 포가 파이어 크레이스에서 주는데 쓰레기거든요, 여기도.
예. 아, 먹으면 안 되는구나. 그쵸?
예. 안 좋기 때문에, 분명히 작가님. 이건 집을 부숴도 되고 안 부숴도 되는데, 부술게요.
요런 게임 하려면은 이제 8방향을 해야 되면 팔각 레버 쓰는 게 좀 더 유리할까요?
저, 글쎄요. 저는 키보드라서, 레버, 예, 레버가 아니다 보니까.
아, 키보드에. <laughs> 아, 키보드 있구나. 그럼 알겠습니다. 키보드면 오히려 더 좋을 수 있죠, 이게.
예.
우측하고 이제 위 누르면 이제 우상이 되니까 오히려 그게 더 좋을 수 있어요.
여기가 이제 좀 패턴이 랜덤인데, 잘 나왔으면 좋겠네요. 비행기가 랜덤으로 나오거든요.
자,
첫 번째 비행기, 두 번째 비행기, 세 번째 비행기, 네 번째 비행기 앞에 나오나요? 이게 좀 랜덤인데,
아우, 폭탄.
오, 다행이다.
네, 다 피했네요. 예.
예. 자, 저거는 헬기는 앞에 거 부수면 자동으로 퇴각해요. 이제 슬러그만 타면 이제 죽을 일이 없습니다. 오케이.
그렇지. 나이스. 자, 뭐 깔끔합니다. 예.
저, 조심하고. 오케이.
내가 애니멀 싱거를 줄 거예요. 아닐 수도 있고. 이렇게. 애니멀 싱거 먹고 앞으로 갑시다.
머신 건.
폭탄.
자, 보스입니다.
보스인데 이 보스가 좀 특이하거든요. 자, 열리면서 밑에 걸 부술까요?
오, 뭐야. 와, 지금, 와, 메탈 슬러그를 던지고서 터친 건가요?
예.
야, 그런 작전이 있네요.
이 보스가 지금 무적 상태거든요.
아, 무적.
여기 밑에 게 터지고 나서 10초 동안은 무적이에요, 이 보스가. 근데 위에는 시간은 2초마다 1초씩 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오.
그래서 이 시간이 한 42초가 되면 터질 거예요.
아, 버티면은 터지는 거구나.
기다린 다음에 좀 기다려야 돼요. 무적 시간이 있어가지고, 보스가.
예. 근데 speedrun 할 때 이러면은 좀 시간이 많이 잡아먹는 거 아닌가요?
왜 그렇게 만드는지 모르겠는데, 무적 시간이 있어가지고, 기다린 다음에 42초쯤에 밑에 가면 터질 겁니다, 이렇게.
그렇지. 아, speedrun 할 때도 이렇게 깨는 건가요?
무적 시간. 스피드는 좀 더 빠른데, 저는 좀 speedrun이 아니고 좀 천천히 깨는 거기 있거든요.
아, 빠른데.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그래도 빨라요. 그래도 일반인보다 훨씬 빠릅니다. 하여튼, 5판.
보스까지 10분 정도 걸렸나요? <laughs>
아유, 뭐 너무 빠른데, 이거? <laughs> 하여튼, 예.
그래서 3개를 들고 오겠는데, 자, 이건, 여기서 좀 천천히 가는 게 좋아요.
예, 원래는 이제 그래서 1만 준비를 하려고 하다가 너무 빨리 끝날 것 같아갖고 3까지 준비를 한 겁니다. 근데 3가 훨씬 더 길대요.
예, 쓰이는 한 50분 정도 걸려요, 보통 하면.
그렇죠.
앞에 있는 탱크 짝퉁을 죽이고, 갑시다. 위에 나오는데, 또 죽을 리는 없어요.
예, 뭐야, 이거. 그냥 알아서 죽어주는 애들인데?
계속 나오다가 끝나면 이제 앞에, 뒤에, 뒤 앞 보면서, 이제 안 나올 때까지만 죽이고, 이제 안 가는 이유가 있는데, 저 위에 돌 보이시죠, 여기?
계속 리필은 안 되나 봐요.
이 돌 부수면 아이템을 줘요. 근데 샷건 아니면 플레인 샷건 주거든요. 샷건 주면 좀 편하긴 한데, 그래도 막 유의한 건 아니에요.
아, 샷건.
갑시고, 아니, 가고, 조심, 조심.
사정거리가 길진 않아 보이네요.
비행기. 조금씩 천천히 갑시다. 여기 좀 아까 당할 수 있는 부분이 나와가지고. 조심. 저 앞에 있는 저 뒤에 타실 때까지 기다릴게요. 오케이.
아하.
여기다. 어?
아, 괜찮아, 괜찮아.
그러네.
예, 저 한 마리.
상관없어요. 뭐, 원코인 하면 되니까.
하여튼, 예. 하다 보면은 뭐 죽을 수도 있는 거지. 예, 이거 뭐,
얘가 샷건 주거든요?
예, 이 no die가 목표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심. 호병 조심.
됐어. 이거 간 다음에 여기 일부 폴 보내줄 거예요. 왜냐면 저 둘 중 한 명이 애니머신 걸 주거든요.
아, 랜덤인가요? 둘 중에 한 명.
아니, 랜덤은 아닌데 제가 위치를 까먹었어요.
아, 역시 까먹었어요.
하도 안 하다 보니까.
예.
일부 보내고 얘는 동전 주니까 내버려도 되거든요. 근데 어차피 안 떨어질 거예요. 보통. 떨어질 수도 있고 안 떨어지죠.
아, 제가 포로가 풀려나면서.
포가 이게 강제 진행되면 못 움직이거든요. 그때 애니머신 먹으면 억울하니까 억울하면 안 되잖아요. 기다리면 이제 뱅이가 나옵니다. 이거는 일부러 얘에 안 맞게 쏘거든요. 일부러 그런지 모르겠는데 일부러 잘 안 쏘고요.
예.
자, 위에 나오면 그리고 상관없어요.
자, 괜찮아, 괜찮아.
그거
자, no die가 아닙니다. 괜찮아요. 예, 실수할 수도 있는 겁니다. 예.
조심하고 오케이.
요게 이제 평소에 하던 게임 플랫폼이랑 좀 달라가지고, 뭐, input lag이나 뭐 좀 이런 게 있을 수 있어요.
위가 나오면
그렇죠. 예.
아우, 안 쓰여졌네요. <laughs>
자, 이거는, 하여튼 뭐 더 갑시다. 괜찮아요. 예. 하여튼, 예. 요게 이제 파이트케이드로 하는 거여가지고, 예. 하여튼,
아쉽군. 원코인 할 수 있었는데.
예. 아, 괜찮아, 괜찮아. 예, 하여튼. 예, 뭐 나중에 이제 그 좀 아쉬운 부분은 나중에 이제 고인물 따로 초대를 해가지고, 예, 그때 뭐 다시 한번 하는 시간을 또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아요. 하여튼,
약간 먹기 전까지는 괜찮은데
예, 괜찮아, 괜찮아. 예. 하여튼 여러분들 그 평소에 하던 것도 원래 방송에 나와서 이렇게 하면은 잘 안 될 수가 있어요. 하여튼. 예.
첫 번째 애만 보여주면 되거든요. 얘가 폭탄을 주기 때문에 저 뒤에는 쟤는 애니머신을 주는데 지금 시작권이 없으니까 먹어도 되거든요.
예. 하여튼, 예. 아, no die 방송은 아니고요. 하여튼 고수분들의 어떤 플레이를 보는 그런 시간입니다. 그렇죠? 예.
안 쏘고 오케이. 이게 지금 나오는 부분이 지금 좋잖아요. 근데 배가 도착하면 부분이 바뀐단 말이에요.
예.
근데 난 이 부분을 계속 듣고 싶다 싶으면 이 배가 도착하기 전에 미리 나가 있으면 됩니다. 그럼 부분이 안 바뀌어요.
아우, 야, 그런 또 Easter egg가 있네.
이 꿀팁이죠.
예.
이 부분이 좀 좋아가지고.
하여튼, 예. 레벨 4인 게 아쉽네요. 아니, 이게 뭐 레벨 어려운 걸로 해도 되는데, 뭐 8로 해도 상관없는데, 예, 이거는 이제 뭐 굳이 뭐, 예. 하여튼 뭐 새로운 어떤 그 플레이를 보여주는 거니까, 하여튼 간편하게 합니다. 또 가볍게. 예.
자, 이제 가다 보면 최종 보스가 나옵니다. 모덴, 얘네들 병사 이름을 모덴군이라고 하거든요.
예.
그 이유가 여기 나오는 이 보스 이름이 모덴이라서 그래요.
예.
그래서 모덴군이라고 하거든요. 어우, 모덴을 잡아봅시다.
예. 얼핏 보면은 저 후세인 비슷하게 생기긴 했는데.
하이데인이요? <laughs> 옛날에 제 별명이 하이데인이었어요. 저 보스 이름이.
아, 그런가요?
하이데인 닮았다 그래가지고. 이 패턴이 자꾸 나오네.
자, 뛰면은 안 맞네요. 예.
아예 슬러그 타고 있어서 그래요. 슬러그 타면 슬러그 컨트롤이 되거든요. 하고, 이건 좀 위험하겠구만. 아, 괜찮네. 안 내려와.
자, 지금 피통이 뭐 이렇게 많아? 야, 깨지네.
깼습니다. 아까 한 코인이 아니, 한목 있었으면 원코인이긴 했네요.
그치. 좀 아쉽긴 하네요.
비행기 아까를 좀 당해가지고, 아까.
예, 그럴 수 있습니다. Final mission complete. 아, 이게 마지막이었나요?
네.